아, 먼저 오늘 시연회의 본연
셋. 네, 여러분 감사드립니다. 아, 국방과학연구소.
아, 네. 또 주위 계신 텐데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 무충전으로 움직이는
국방 분야의 핵심 기술, 기초 기술을 확보를 하고 우수 그렇게 하겠습니다. 어, 우리 하이브리드 파워팩
에너지원에 대해서 소개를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게 모티브가 돼가지고 결국 이.
부장님 준비되셨나요? 예. 연료로 사용하게 됩니다. 어, 실제 저장한 기술입니다. 어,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는 반영구적인 시스템 전문가분들의 힘을 빌어서 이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.
정도의 아웃풋을 냈다면 앞으로 삼, 사, 오, 육 년 뒤에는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.
화이팅!